안녕하세요. 드로시아 메이커 다인입니다. 네, 오늘은 어, 판고데기로 긴 머리 웨이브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글램팜 플랫 아이론을 준비했어요. 간단하게 핀셋이랑 마무리 스타일링 도와줄 오일 에센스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 머리를 섹션을 떠가지고 웨이브를 넣어줄 부분만 남기고 모두 핀셋 처리해줄게요. 크게 위아래 한 두, 두 파트로 나눠가지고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반대편으로 싹 넘겨주고 이 중에 아랫단 조금 가져와서 남은 거는 뒤로 깔끔하게 넘겨줍니다. 드라이를 할 얘네만 남겨주고 웨이브 스타일링을 할 건데 저는 이 안쪽 단은 물결 느낌으로 가볍게 웨이브를 줄 거예요. 왜냐면 이유는 머리가 이렇게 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봉고데기보다 이 플랫 아이론으로 웨이브를 넣다 보면은 조금 컬감이 세게 잡히기 때문에 길이가 조금 점핑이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생각한 것보다 내 머리 기장보다 기장 이제 내 머리 기장보다 웨이브를 다 끝마쳤을 때 기장이 좀 많이 짧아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쪽은 기장감을 좀 남겨주기 위해서 자연스러운 물결 웨이브 정도만 해줄 거예요. 전체적으로 한 번씩 주고 아래로 반쯤 꺾고 반대쪽으로 한 번 더 꺾고 아래로 꺾고 또 반대쪽으로 꺾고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만 나오게 잡아줍니다. 열등 한번 쭉 주고 밑으로 반 꺾어서 아래로 내렸다가 반대쪽 꺾어주고 또 다시 아래로 내렸다가 반대쪽 꺾어주고 이렇게 살짝씩 뜸을 주면서 손을 반대쪽으로 한 번씩 꺾어주시는데 여기서 너무 과하게 이 프레스를 너무 과하게 꽉 눌러주면은 머리에 자국이 쫙 생기기 때문에 이, 이 강도 조절이 좀 중요해요. 너무 꽉 다물지 않게 자연스럽고 큰 웨이브를 넣어줍니다.
이제 윗부분, 반절 나눠놨던 윗부분 여기서도 반을 나누고 여기서 좀 위로 먼저 해줄게요. 또 내려주고 또 반 꺾고 반대로 꺾고 또 반대로 꺾고. 이 열이 완벽하게 식기 전에 이 릿지를 살짝씩 잡아주면서 마저 식혀주면은 조금 더 컬 사이에 릿지가 좀 더 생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딴, 딴, 딴. 자, 이제 마지막 한 단이 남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물결폼 느낌 말고 전체적인 웨이브 느낌을 주려면 방법을 조금 다르게 들어가야 돼요. 자, 내 손에 잡고 열뜸 한번 전체적으로 쭉 내려주고 여기서 밖으로 반바퀴 해주고 따라오는 꼬리를 딱 잡아주세요. 잡아주고 상태로 살짝 빼면 여기 첫 번째 릿지 흐름이 생기거든요. 이대로 열감이 식을 때까, 열감이 식을 때까지 살짝 잡아주고 기다려준 다음 이대로 내려놓으면 여기 시작점 컬이 생긴 게 보여요. 눈으로 확인하고 바로 그 아래 컬이 있고 이 아래 다시 들어가서 아까랑 똑같이 반바퀴 돌려주고 꼬리 잡아서 빼주고 그대로 또 열 식혀주고 떼주고 그러면 하나, 둘, 두 번의 흐름이 생겼죠? 근데 머리 기장 보면 어, 이 밑에도 한 번 더 있으면 전 좋을 것 같아요. 밑에도 기장을 보고 아, 이쯤 끝났으니까 끝난 여기 이 부분에 다시 한번 반컬 뜸 주고 풀어주고 돌아가는 컬 느낌의 컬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풀어주면 너무 부해지지 않으면서도 길이감도 유지되고 겉단이 이렇게 웨이브가 감싸주니까 전체적인 물결 느낌이 아닌 봉고데기 한 것 같은 웨이브 느낌이 나, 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제일 겉단은 물결 아닌 흐르는 컬 웨이브로 만들어줄게요. 이쪽은 이쪽도 열리는 느낌으로 아웃 컬로 만들어주고 싶으니까 모다발을 가지고 매직기를 넣어서 얼굴 바깥 방향으로 반바퀴 돌리고 이 꼬리를 그대로 빼오세요. 여기까지 해서 열등 시켜주고 이 아래에 잡아서 바로 연결되게 또 잡아주고 그 아래까지. 자, 이렇게 해주면 네, 판고데기로 롱 웨이브 스타일링하기 완성입니다. 요런 날이 큰 빗으로 한 번씩 가볍게 빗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보다 깔끔한 결감을 위해서 에센스 살짝 발라줄게요. 모발 끝에 전체적으로 손빗질해서 깔끔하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집에 요런 플랫 아이언만 있으면은 요런 긴 머리 웨이브 스타일 충분히 가능하니까 여러분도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스타일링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